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파이랩스입니다. 자는 동안이에요. 7조 달러 가치 디지털 경제가 막 형태 갖추기 시작했다고 말하면요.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일어나는지도 몰라요. 지금 당장 2026년에요. 조용한 혁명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어요. 또 다른 밈코인이나 하룻밤 부에 관한 거 아니에요. 훨씬 더 근본적인 것에 관한 거예요. 지식 자체를 가치 매기는 방식이요. 그리고 파이 네트워크가 방금 그 모든 것의 중심에 자리 잡았어요. 파이랩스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이해하셔야 할 거예요. 지난 몇 년간요, 수백만 사람들이 폰으로 파이 채굴 해왔어요. 가치 있어지길 바라는 뭔가 쌓으면서요. 근데 여기 문제예요. 희망이 가치 만들지 않아요. 사용이 만들어요. 그리고 그게 정확히 지금 당장 바뀌고 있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받은 모든 학위요, 개발한 모든 기술이요, 기여한 모든 연구요. 그 모든 게 블록체인에서 소유되고 거래되고 검증될 수 있으면요. Paywall 뒤에 잠기지 않고요. 중앙화된 기관이 통제하지 않고요. 실제로 여러분 거요. 공상과학 아니에요. 파이 네트워크가 2026년에 향해 만들고 있는 비전이에요. 그리고 그걸 해내느냐, 시도하다 추락하느냐가 수십억 사람들이 돈, 자격증, 지식 자체랑 상호작용하는 미래 결정할 거예요. 지금 당장 현장에서 실제로 뭐가 일어나고 있는지 얘기해 볼게요. 여기 대부분 사람들이 파이 네트워크 얘기할 때 놓치는 거거든요. 가격 투기에 집중하고 전체 요점 놓쳐요. 파이 코어 팀의 최근 연말 업데이트에 따르면요. 2025년은 한 가지에 관한 거였어요. 꾸준한 진전이요. 하이프 아니에요. 하룻밤 부 약속 아니에요. 그냥 책임감 있는 빌딩이랑 장기 유틸리티 창출이요. 자, 평소 crypto 소음에 비해 지루하게 들리는 거 알아요. 근데 여기 왜 그게 중요한지예요. 프로젝트가 달 약속하고 아무것도 안 주는 산업에서요. 지속 가능한 개발이 실제로 예외예요. 시장 사이클 살아남는 건 조용한 프로젝트예요. 다른 모두가 트렌드 쫓는 동안 진짜 인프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잠깐요. 여기서 더 큰 뭔가 일어나고 있어요. 블록체인 연구자들 분석이 암시하는 건 파이가 7조 달러 지식혁명 안에 자리 잡고 있다는 거예요. 자, 너무 야심차게 들린다고 생각하기 전에요. 실제로 뭘 의미하는지 설명할게요. 글로벌 지식경제요, 교육이요, 연구요, 지적재산이요, 전문 자격증이요, 수조 달러 가치예요. 근데 고장났어요. 완전히 고장났어요. 연구 막는 paywall 있어요. 국경 넘어 이전 안 되는 자격증이요. 창작자가 아니라 gatekeeper한테 이익 주는 중앙화된 출판 시스템이요. 파이가 그 모든 걸 토큰화하고 싶어 해요. 학위가 검증 가능한 블록체인 자산이 돼요. 연구가 체인에 직접 게시돼요. 기술이 거래 가능한 자격증으로 바뀌어요. 지적 재산이 중개인 아니라 실제 창작자에 의해 보호되고 수익화돼요. 거대한 작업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맞아요. 질문은 비전이 야심찬지 아닌지 아니에요. 질문은 실행할 수 있느냐예요. 그리고 그게 2026년 지금 당장 실제로 관찰 가능한 것으로 데려와요. 개발자 활동이 증가하고 있어요. 투기 아니에요. 측정 가능한 사실이에요. 더 많은 사업체가 파이 기반 결제 시스템 테스트하고 있어요. 더 많은 개발자가 플랫폼에 애플리케이션 만들고 있어요. 생태계가 실시간으로 확장하고 있어요. 자, 세계 최고 기술 가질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안 쓰면요. 아무도 그 위에 안 만들면요. 무가치해요. 그래서 실제 사용량 봐볼게요. 글로벌 채택이 여러 섹터에서 모멘텀 얻고 있어요. 디지털 결제요. peer-to-peer 가치 교환이요. 커뮤니티 주도 애플리케이션이요. 웹3 통합이요. 파이가 전 세계 수백만 사용자 일상에 embed되고 있어요. 그리고 일부는 회의적인 거 더 알아요. 솔직히요, 그래야 해요. 건강한 회의주의가 이 공간에서 돈 잃는 거 막아줘요. 근데 우리가 보는 건 빈 약속보다 일관된 개발 패턴이에요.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가 이제 암호화폐에서 가장 큰 것 중 하나예요. 다른 대륙이랑 문화에 수백만 멤버가요. 다 공정한 접근이랑 포용적인 재정적 기회 아이디어로 단결해요. 근데 여기서 흥미로워져요. 그리고 여기 파이를 흐지부지 되는 프로젝트랑 분리하는 거예요. 커뮤니티가 그냥 토큰 들고 바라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네트워크 만들고 쓰고 있어요. 멤버들이 적극적으로 개발에 기여하고 있어요. 장기 가치 창출 헌신이 확장하는 생태계 참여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그게 투기랑 지속 가능성 사이 차이예요. 보안이 앞으로 가면서 주요 초점이 됐어요. 그래야 하고요. 채택 성장하면서요. 사용자 자산이랑 데이터 보호하는 게 중요해져요. 블록체인 애널리스트들 사이에서 돌고 있는 한 관점이 2026년이 블록체인 진화의 전환점 표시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파이 네트워크가 이 변혁 최전선에 자리 잡고 있어요. 지속 가능한 성장이랑 글로벌 확장성 강조하고 있어요. 네트워크가 압력 아래 고장 안 나고 확장하는 국제 커뮤니티 서비스 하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잠깐 받아들이세요. 여기 대부분 사람들이 완전히 놓치고 있는 지금 당장 일어나는 중요한 전환이거든요. 파이 네트워크가 기초 작업에서 실질적인 실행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강조가 바뀌고 있어요. 단순히 채굴하고 들고 있는 것에서 진정한 사용이랑 경제 활동 육성하는 것으로요. 잠깐 그게 뭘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몇 년간요, 사람들이 모바일 채굴 통해 파이 쌓아왔어요. 모두가 물어온 질문이 간단해요. 그걸로 실제로 뭘 할 수 있어요? 이제 답 얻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답들이 파이의 진짜 가치 정의하고 있어요. 잠재력으로 아니에요. 실제 일상 사용으로요. 플랫폼이 디지털 화폐 통합하고 있어요. 상인들이 실제 세계 환경에서 결제 시스템 테스트하고 있어요. 개발자들이 실제 문제 해결하는 새 솔루션 만들고 있어요. 이 확장하는 유틸리티가 계속되는 성장이랑 회복력 기반 제공해요. 실제 세계 use case 늘어나면서요. 네트워크가 디지털 금융에서 점점 더 관련성 높아져요. 그게 봐야 할 핵심 지표예요. 가격 투기 아니에요. 실제 유틸리티 확장이요. 아까 얘기한 7조 달러 지식 경제 기억하세요? 여기서 연결돼요. 파이가 자격증이랑 지식 성공적으로 토큰화할 수 있으면요. 그냥 또 다른 결제 시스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완전히 새로운 자산 클래스 만드는 거예요. 서랍에 있는 대학 학위 생각해 보세요. 전 세계 어떤 고용주든 즉시 검증할 수 있으면요.
전문 자격증이 국경 넘어 이동 가능하고 사기의 면역이고 전적으로 여러분이 통제하면요. 그게 비전이에요. 2030년까지요. 이 개발 추적하는 연구자들에 따르면요. 파이가 유니버설 자격증 지갑, 글로벌 연구 플랫폼, 인간 지식 오픈 마켓플레이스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냥 야심찬 거 아니에요. 제대로 실행되면 변혁적이에요. 근데 여기 이해하셔야 할 거예요. 실행 없는 비전은 그냥 판타지예요. 그래서 파이가 이걸 현실로 만들기 위해 2026년에 실제로 뭐 하고 있는지 살펴볼게요. 파이 코어 팀 인사이트에 따르면요. pioneer들이 네트워크 진화하면서 참여하고 잘 알고 있으라고 촉구받고 있어요. 책임감 있게 만들고 진짜 유틸리티 제공하는 프로젝트에 집중하는 게 지속 가능한 성장의 핵심 동력으로 강조돼요. 적극적인 참여랑 장기 목표 헌신이 네트워크 지속적인 성공에 필수적이에요. 커뮤니티가 강건하고 가치 있는 디지털 생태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자, 여기 대부분 사람들이 커뮤니티 주도 프로젝트에 대해 틀리게 아는 거예요. 커뮤니티가 그냥 옆에서 응원하는 사람들 무리라고 생각해요. 파이한테 일어나는 거. 그거 아니에요. 커뮤니티가 실제로 인프라 만들고 있어요. 앱 만들고 있어요. 상인 네트워크 세우고 있어요. 네트워크가 할 수 있는 거 확장하는 솔루션 개발하고 있어요. 2026년 전략적 우선순위가 앱 생태계 강화, 사용자 경험 개선, 진정한 거래 촉진 포함해요. 플랫폼이 커뮤니티 주도 프로젝트 지원하고 있어요. 멤버들한테 혁신하고 성장에 기여하도록 권한 부여하면서요. 글로벌 도달 확장 노력이 진행 중이에요. 파이 네트워크를 전 세계적으로 더 접근 가능하고 포용적인 플랫폼으로 포지셔닝 하면서요. 그냥 약속 아니에요. 해가 진행되면서 측정하고 평가할 수 있는 명시된 목표예요. 더 넓은 디지털 금융 변혁에서 파이 네트워크 돋보이게 하는 건 포용성이랑 접근성 집중이에요. 자, 아마 다른 프로젝트에서 전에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여기 차이예요. 커뮤니티 주도 모델이 전통 금융 시스템에서 배제됐을 수 있는 개인들한테 권한 부여해요. 진입 장벽 낮추고 집단 참여 육성해서요. 파이 네트워크가 수백만이 일상에서 돈 관리하고 교환하고 인식하는 방식 재형성 시도하고 있어요. 이 비전이 현실되느냐는 전적으로 실행에 달려 있어요. 근데 프레임워크가 이미 있어요. 파이 네트워크가 디지털 화폐가 뭘 의미할 수 있는지 재정의하고 있어요. 그냥 재정적 이득 아니라 의미 있는 사회적 영향에 집중해서요. 기술이 더 넓은 참여 육성하는 수단이 돼요. 더 많은 사람들한테 금융 미래의 목소리랑 지분 주면서요. 이 접근이 디지털 경제를 전 세계 커뮤니티한테 더 포용적이고 접근 가능하게 만드는 거 목표해요. 그리고 여기서 진짜 흥미로워져요. 앞으로의 로드맵이 이 변혁에 대해 얼마나 진지한지 드러내거든요. 오늘 다룬 거 생각해 보세요. 토큰화되는 7조 달러 지식 경제요. 진짜 애플리케이션 만드는 수백만 사용자요. 글로벌 금융 접근 확장하는 커뮤니티 주도 모델이요. 블록체인 자산이 되는 자격증이랑 지적재산이요. 자, 여기 아까 기억하셔야 할 거예요. 희망이 가치 만들지 않는다라고 언급했을 때요. 사용이 만든다고요. 그 원칙이 지금 당장 테스트되고 있어요. 채굴 단계가 수백만 사용자 끌었어요. 유틸리티 단계가 그 사용자들이 남아있을지 결정할 거예요. 그리고 그게 2026년 파이 네트워크 직면한 근본적인 질문으로 데려와요. 비전 전달할 수 있어요? 채굴 네트워크에서 기능하는 지식 경제로 변혁 실행할 수 있어요? 왜냐면 할 수 있으면요, 수십억 사람들이 돈, 교육, 전문 자격증이랑 상호작용하는 방식 재형성할 수 있는 뭔가의 초기 단계 보고 있는 거예요. 할 수 없으면요, 그러면은 스케일 못한 또 다른 야심찬 프로젝트일 뿐이에요. 앞으로 몇 달이 어떤 현실에 살고 있는지 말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게 지금 당장 여러분한테 뭘 의미해요? 2026년이 파이 네트워크한테 결정적인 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논의해온 전환이 더 이상 이론적이지 않아요. 실시간으로 일어나고 있어요. 프레임워크가 만들어졌어요. 커뮤니티가 참여하고 있어요. 비전이 명확해요. 그 비전이 현실되느냐는 실행에 달려 있어요. 그리고 실행이 올해 펼쳐지는 거 목격하고 있어요. 7조 달러 지식 경제가 그냥 야심찬 목표 아니에요. 지적 자본을 가치 매기고 이전하고 보호하는 방식에 대한 체계적인 재상상이에요. 파이 네트워크의 접근이요. 진입 장벽 낮추고 진정한 커뮤니티 참여 육성하고 빠른 이득 쫓는 대신 진짜 유틸리티 만드는 거요. 분비는 암호화폐 풍경에서 차별화해요. 질문이 잠재력에 관한 거 절대 아니었어요. 항상 전달에 관한 거였어요. 그리고 2026년에 답 얻고 있어요. 생태계가 확장하고 있어요. 개발자들이 만들고 있어요. 상인들이 채택하고 있어요. 사용자들이 거래하고 있어요. 인프라가 형태 갖추고 있어요. 모바일 채굴로 시작한 게 기능하는 디지털 경제로 진화하고 있어요. 미래가 집단적 노력이랑 공유된 비전에 의해 지금 당장 형성되고 있어요. 지식 혁명이 진행 중이에요. 남은 유일한 질문은 얼마나 커지느냐예요. 그리고 그건 빌더들, 커뮤니티, 그들이 헌신한 비전의 지속적인 실행에 달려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파이코인처럼 복잡하게 얽힌 상황은 혼자서 모든 변화를 추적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너무 많은 요소들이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잖아요. 파이랩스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는 시황 브리핑, 손실 코인 상담, 급등 코인 추천, 트레이딩 뷰 공유, 포지션 변화 알림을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어요. 같이 분석하고 같이 대응하며 투자하는 분들이 모여 있는데, 특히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종합적인 시각이 정말 중요한 자산이에요. 혼자서 다 챙기기에는 너무 방대한 정보량이죠. 그래서 저희 커뮤니티에서 함께 정보를 나누고 분석하면은 훨씬 효과적으로 시장에 대응할 수 있는 거죠. 투자는 결국 혼자보다 함께 할 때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지 않나요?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 관심 있으시면은 고정 댓글 링크로 바로 입장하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